안녕하십니까, 바이크브로입니다. 오늘은 오토바이 라이트 전구에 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오토바이는 혼다에서 나온 모젯 125라는 오토바이인데, 예전에 한참 유행했던 HID 라이트 전구를 지금 장착하고 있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법 규정에 위반이 되기 때문에 순정 전구인 H4 타입 라이트 전구로 교환을 하려고 작업 진행을 할 겁니다. 이 라이트 전구를 교환을 하면서 제가 다른 오토바이들 라이트 전구, 여러분들 이제 평상시 궁금해하시는 H4가 뭐냐, H3가 뭐냐, H1은 뭐지 등등의 라이트 종류 규격이 다 틀리거든요. 제가 직접 그 라이트 전구들을 보여드리면서 어떤 전구가 있는지 그것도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자, 라이트 전구 교환 시작하겠습니다. 보통 오토바이의 앞부분 여기를 앞치마라고 하는데, 이 앞치마는 대부분 스쿠터들이 분해 방법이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요즘 나오는 최신형 오토바이들은 분해 방법이 좀 틀려졌거든요. 이거는 예전 방식이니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잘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여기 안쪽에 나사 자리가 있죠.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 반대쪽에도 하나, 둘, 셋. 십자 드라이브 나사 이거 6개 분해를 하시고, 자, 앞쪽으로 와보세요. 자, 모젯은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이거 보이시죠? 10mm 볼트 이 두 개를 같이 풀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라이트 카바가 분해가 될 것입니다. 자, 해볼게요. 자, 앞에 나사 6개는 풀었습니다. 자, 앞쪽에 10mm 나사 2개 있다고 했죠? 자, 이러면 나사 분해는 다 된 겁니다. 자, 나사 6개 풀었고 앞에 10mm 볼트 2개 풀었습니다. 뺄 때 이 카울이 떨어지지 않게 다리로 무릎으로 살짝 받치시고 손을 잘 보세요. 손을 양쪽 귀에 이렇게 딱 잡으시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빠져나오죠. 이렇게 쉽게 분해됩니다. 그리고 이 라이트 배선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이걸 이제 확인을 하세요. 자, 여기 있네. 이거 그대로 빼면 됩니다. 자, 라이트 이렇게 쉽게 분해됐습니다. 자, 보시는 게 이 HID 본체하고 이제 전압 배선들이거든요. 이거는 지금 보니까 흔들림 없이 튼튼하게 작업을 잘 해놨네. 뭐 이거 실리콘으로 떼어놓은 건데 사실은 이거 힘으로 확 제끼면 떨어지는데, 일단 보십시오. 일단 HID 전구부터 분해할게요. 자, 잭슨을 뽑습니다. 자, 이렇게 뽑으시고, 그 다음에 몸체 바디 제거를 해야 되겠죠.
자, 이게 원래 오리지널 H4 타입 잭입니다. 원래 자리, 잭 자리. 이게 원래 거. 자, 이제 기존에 장착된 건 제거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제일 문제네. 자, 어휴, 잘 붙여놨네. HID 전구의 body입니다. 몸체. 자, 분해됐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있던 이런 거 뜯어버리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HID 라이트 전구 빼야 되겠죠. 고무 카바를 벗기고, 자, 저는 다마를 워낙 많이 교환을 해봐서 보통 이 형상만 봐도 아, 이게 H3구나 H4구나 H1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지금 이 전구 다마 타입은 H4입니다. H4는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동그란 이 원형이 사이즈가 커요. 그리고 이렇게 다리가 세 발이 나와 있어요. 굵은 거 한 발에 짧은 거 두 발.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나중에 라이트 전구 교환할 때 아셔야 됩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 부분 있죠. 이게 손가락으로 누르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누르고 밖으로 이렇게 살짝 빼면 돼요. 이렇게 누르면서, 자, 빠졌죠? 그 다음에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자, 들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라이트 그냥 분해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HID 전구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H4 타입의 라이트 전구를 분해를 하는 거거든요. 물론 다른 타입의 전구들도 대부분 같은 방식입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자, 이 골갱이가 여기 홈에 걸리는 겁니다. 여기 홈에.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렇게 걸리는 거거든요. 그럼 뺄 때는 이렇게 눌러 가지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제끼면 이렇게 빠지는 거고, 대부분 방식이 동일하니까 이거 하나 보시면 나중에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거를 라이트 전구를 갈기 위해서는 이렇게 카바를 분해를 하지 않으면 이 오토바이 안쪽으로 손을 집어넣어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 정말 엄청난 스킬이 필요합니다. 우리 형님은 이걸 잘 하시더라고, 이걸 안 보고. 근데 저는 여러 번 해봐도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저는 이 분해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 오늘은 영상이 여러분한테 확인시켜 주려고 분해하는 거니까 잘 보십시오. 자, 그리고 제가 H4 타입이랬죠. 지금 H4 타입의 라이트 전구 가져왔습니다. 자, 전구를 뺐을 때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요 유리 이 부분은 만지지 마세요. 가능하면. 물론 만져도 뭐 금방 고장나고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 이제 똑똑하신 분들이 얘기하기를 이 라이트 렌즈 쪽을 만지게 되면 수명이 짧아지고 문제가 생길 소지가 높다 이래서 이쪽은 가능하면 만지지 마시고 아래쪽을 잡으세요. 자, 보십시오. HID 방금 분해한 거랑 지금 이 H4 타입이랑 똑같죠. 자, 조립은 분해 역순인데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를 조립을 하실 때 여기 보시면 홈이 있죠. 넓은 부분, 좁은 부분 두 개, 넓은 부분은 하나, 넓은 거 하나, 좁은 거 두 개. 자, 그대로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자, 넣었죠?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눌러요. 누르고, 그런 다음에 얘를 그대로 이렇게 골갱이를 이렇게 집어넣고 그런 거예요. 이렇게. 자, 걸렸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분해할 때는 눌러서 이렇게 밖을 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전구담아 분해가 되고, 다시 조립할 때는 그대로 이 홈을 잘 보시고 홈 두꺼운 쪽이 위쪽, 이 항상 형상을 보세요. 그런 다음에 딱 들어가면 이게 딱 고정이 정확하게 되잖아. 그런 다음에 이 브라켓을 누르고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을 아래로 내리면서 안쪽으로 밀어 넣는다. 지금 안 들렸죠? 다시 안쪽으로 정확하게 넣고 밀어 넣는다. 자, 걸렸습니다. 튼튼하죠? 꼼짝도 안 하죠? 꼼짝도 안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오토바이 헤드라이트 전구를 교환하면 될 것입니다. 자, 헤드라이트 전구를 교환을 하고 예를 들어서 이 잭을 바로 꼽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나중에 비가 오면 물이 들어가서 습기가 차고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고무 카바가 있는 겁니다. 라이트 고무 카바. 이거 꼭 쓰셔야 됩니다. 이걸 안 쓰게 되면 나중에 물이 스며들었을 때 라이트 안에 습기가 차고 하는 원인이 되는 이유가 다 이것 때문입니다. 얘를 정상적으로 조립을 안 해주기 때문에요. 자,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보세요. 이 물이 빠지는 구멍이거든요. 이게 아래쪽으로 가게. 자, 머리가 여기 top이라고 써있네. 자, 보세요. top이라고 써있죠? 자, top이 올라가고 그대로 이렇게 끼우면 돼. 끝. 됐죠? 거기다가 이제 이 라이트 잭을 보세요. 라이트 잭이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돼 있어요. 여기도 디귿자형이죠. 똑같이 맞춰서 꼽는 거예요, 이렇게. 자, 끝난 겁니다. 이제. 자, 라이트 전구 교환했으니까 분해 역순으로 다시 조립합니다. 일단 라이트 잭을 꼽아야 되겠죠. 자, 딱 소리나게 정확하게 집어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대로 이제 잘 보세요. 이걸 최대한 바닥에 밀착을 시키고, 예. 자, 그대로 올리는 이렇게 딱 떨어지죠. 자, 이제 나사 잠그면 되는데, 나사 잠그기 전에 라이트 잘 들어온지 테스트부터 해야죠. 또 조립 다 해놨는데 작동 안 되면 또 풀어야 되잖아요. 자, 라이트 테스트 해봅시다. 자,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들어오죠? 자, 상향등, 하향등, 상향등, 하향등. 자, 이상 없이 조립됐네요. 이제 그러면 마무리 지으면 되겠다. 자, 오른쪽 세 개는 됐습니다. 자, 조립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헤드라이트 전구를 교환하면 될 것입니다. 자, 이건 대림의 비본 125거든요. 이 전구도 H4입니다. 자, 어드레스 125인데 이건 전구 타입이 좀 독특하죠. 지금 이 스타일이. 지금 이 다마에도 정확하게 무슨 타입이라고 CPI HM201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정확한 타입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자, 할로겐 bulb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거 라이트 전구거든요. 어드레스 125는 이 라이트 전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라이트 전구를 알 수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owner's manual에 보시면 라이트 전구 규격이 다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걸 보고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인터넷에 전구 판매 사이트에서 내가 타고 있는 기종의 라이트 전구를 또 검색을 해서 한번 찾아보세요. 그거 또 찾아보시고 바로 또 구입하시면 안 되고, 내 라이트 전구와 그 판매하는 전구가 동일한 제품인지 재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확인을 한 다음에 라이트 전구를 구입해야 됩니다. 이게 H11 타입인데 이 전구가 어디 가장 많이 쓰냐면 여러분들 많이 타고 다니는 보이저 125. 이 보이저 125가 이 전구를 사용합니다. H11 타입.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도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전구가. 자, 보세요. 전구가 독특하죠. 잭이 있고. 이게 보이저에 사용하는 거거든요. 자, 보이저는 이 H11 타입 전구 사용한다는 거 알아두세요. 자, 참고 삼아 H7 타입 라이트 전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전구가 H7입니다. H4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사이즈가 좀 작죠. 자, H7 타입. 이렇게 H7 타입 전구. 그 다음 연달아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H3 타입도 전구입니다. H3 타입은 어디에 또 사용을 하냐면, 자, 전국민의 스쿠터 네오포르테입니다. 하향등은 H7이고요. 여기 상향등은 H3입니다. 자, H3 전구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얘가 H3 전구거든요. 자, 얘도 독특한 애입니다. 자, 보세요. 이게 H3 타입인데 얘는 또 잭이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렇게 전구가 다양합니다, 여러분. 근데 질문을 하면서, 아, 내 전구 뭐 쓰는 거예요? 내 전구 타입 뭐예요? 이러면 저도 설명할 때 골치가 아픕니다. 헷갈리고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최소한 자기 오토바이 전구 타입 정도는 아는 상식을 갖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전구, 이거 또 이거 우리가 평상시 많이 보는 전구죠. 이게 따블다마라고, 저는 따블다마라고 하거든요. 그 이제 시골에 또 어르신들은 이걸 똥불다마라고도 합니다. 이게 브레이크 등 다마입니다. 지금 보시면 위에 선이 두 가닥이죠. 필라멘트가 이렇게 요렇게 생긴 게 이게 브레이크 등 전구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다마가 노란색으로 색이 있죠. 보다시피 이 다마가 깜빡이 전구 다마입니다. 자, 깜빡이 전구 다마도 이렇게 노란색으로 색이 있는 게 있고 그냥 투명 전구 다마도 있거든요. 그걸 어떻게 구분해서 집어넣느냐? 지금 이런 식으로 깜빡이의 렌즈가 투명한 경우에는 이렇게 노란색의 다마가 들어갑니다. 주황색의 다마가. 자, 그리고 옆에 여기 어드레스 125 보세요. 얘는 렌즈가 노란색이죠. 렌즈가 노란색일 때는 이 안에 투명 다마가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구별을 해서 집어넣는데, 사실 렌즈가 노란색이라도 이 노란색에 깜빡이 다마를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 흰색의 렌즈에다가 흰색 다마를 넣으면 깜빡이라는 게 표가 안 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흰색 렌즈일 때는 이 노란색 깜빡이 다마를 조립해야 됩니다. 자, 이 오토바이는 PCX 125거든요. 키만 한번 on 해보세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미등 전구가 이쪽 좌측은 들어오는데 우측이 지금 나갔습니다. 자, 이 동생이, 자, 전구 한번 주보세요. 자, 여기 PCX에 들어가는 미등 전구 다마거든요. 얘도 독특하죠. 자, 이거를 제 동생이 직접 한번 교환해 볼게요. 자, 한번 교환해 보세요. 자, 보십시오. 아래쪽으로 손을 집어넣으면 선이 만져지거든요. 자, 이 선입니다. 자, 끼우세요. 그대로 일자로 집어넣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홈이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죠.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잠그는 겁니다. 집어넣고 돌려서. 자, 한번 해보세요. 자, 됐나요? 키온 한번 해보세요. 아, 잘 들어오네. 이렇게 여러분 미등다마 정도는 본인이 직접 얼마든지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자, 제 후배도 이렇게 쉽게 작업했죠. 여러분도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미등 전구 직접 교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예전에는 이렇게 HID를 사용해서 밝은 빛을 쓰고 싶어서 HID 쓰다가 이게 불법이라고 말이 많아지니까 또 그 이후에 LED 또 전구가 나왔잖아요. 그게 또 한참 유행을 했는데 이제는 또 나라에서 LED 전구도 불법이라고 그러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순정 전구로 다 복원을 해야 될 시점이 도래해 버렸네요. 그래서 제가 이거 저 모젯 125 라이트 전구를 교환하면서 가게에 있는 각종 라이트 전구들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전구의 종류가 이렇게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본인 오토바이 정도는 무슨 타입의 전구를 사용하고 라이트 전구를 쓰고 깜빡이 전구가 뭔지 LED인지 아닌지 등등 이렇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바이크브로였습니다.